중요한 첫 번째 경기를 맞이한 양팀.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고 기세를 올릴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 경기는 리버풀 대 헤라클레스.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네, 오늘 스탠드가 많은 서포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뜨거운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는 오늘 경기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네, 최고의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네, 멋진 플레이를 라울 슈마이켈 막았습니다. 야, 이걸 막아냈네요.
역시 골대 앞에서의 안정감이 다르네요. 아주 든든하군요.
라울 중거리 슈팅까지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제쳐냈고, 자, 수비 없습니다.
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좋은 드리블인데요. 여기서 어떻게 풀어나갈지요? 토마스 로시츠키 왼쪽으로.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에덴 아자르 찔러줬는데요. 도중에 끊겼습니다. 제치고 올라갑니다. 제쳤습니다.
네, 브라질의 특급 공격수가 나왔습니다. 히바우두가 나왔는데요.
네, 역동적인 플레이, 킥 능력, 피지컬, 테크닉 갖출 것은 다 갖췄던 위대한 선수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선수가 오늘도 원더골을 터뜨릴 수 있을지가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왼발에서 나오는 엄청난 슈팅이라면 언제 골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네, 히바우두의 클래스 함께 지켜보시죠. 펠레, 이강인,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펠레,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판정은 옐로카드. 네, 지금까지는 점수에 변화는 없습니다. 여기서 제치입니다. 리베리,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찔러줬는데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위치 좋습니다. 걷어냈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아, 쳤습니다. 슛! 아, 아쉽네요. 비니시우스, 뛰어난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휘저을 수 있을지 시선이 집중이 됩니다.
들어갔어요.
공 빼앗습니다. 토마스 로시치키, 라울, 반대쪽 사이드로 에덴 아자르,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이강인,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라울,
공수전환 좋아요.
길게 이어줍니다. 다비즈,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가로챘습니다. 공간을 봤는데요. 자, 때려야죠. 때립니다. 먼저 앞서갑니다.
이야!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
드록바! 이걸 막았습니다.
펠레, 비니시우스, 로드리. 오늘 이 선수의 발끝에 한번 주목해 보시죠. 멋진 패스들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제쳐냈고 결정 슛! 이케르 카시야스! 멋진 선방입니다.
아, 빠르게 반응하면서 멋진 선방을 기록하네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리버풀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비니시우스, 에덴 아자르 끊어냅니다. 키엘리니, 다비즈, 요한 크루이프, 펠레, 리베리, 디디에 드록바. 자, 연결될까요? 패스 빠집니다. 키엘리니, 로드리, 요한 크루이프, 이강인 끊었습니다. 에덴 아자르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라울,
받아야죠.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다비즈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찔러줬는데요. 때릴 수 있을까요?
아!
펠레! 아쉽게 빗나가면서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네, 이게 안 들어가네요. 추가골 기회가 사라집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 양팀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리버풀로서는 수비도 좋았지만 공격 전환 속도가 인상적인 전반전이었습니다.
1대0으로 전반전을 마칩니다. 이제 후반전 출발합니다. 크루이프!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요한 크루이프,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상대를 흔들어 놓은 다음에 틈을.
아, 1대1 상황! 슈팅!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이제 3골 차입니다. 절묘한 타이밍에 찔러준 패스, 그대로 골까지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슬아슬했습니다만 옵사이드 라인을 깨트리는 아주 기가 막힌 스루패스였어요.
펠레 두 골을 기록합니다. 리버풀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비니시우스. 아, 제쳤어요. 리버풀 어느덧 3대 0이 됐습니다. 이제 후반전 초반인데요. 상당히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
네, 후반 남은 시간은 상대팀의 변화에 맞춰 나가려고 할 것 같은데요. 굳이 공격 숫자를 늘릴 필요는 없겠습니다. 수비에 집중하면서 역습을 통해 상대 뒷공간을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빨리 빠져나와야죠. 흘러나왔습니다. 드리블 시도였는데요. 막아냅니다. 직접 몰고 나갑니다.
간신히 걷어냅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28,997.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웨인 루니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아, 역시 쉽게 속지 않는데요. 여기서 페인트.
드리블합니다. 화려한 페인트 동작. 펠레, 펠레, 펠레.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네, 공 다시 가져왔습니다. 이강인. 자, 치고 올라갑니다. 라울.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히바우두. 마지막 실낱 같은 기회. 휘슬이 울렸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this is a quick reminder to let you know that you'll be able to
자, 오늘 멋지게 승리하면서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